욥기 이십팔 장. 실로 은이 나는 광맥이 있고 금은 연단하는 곳이 있도다. 철은 땅에서 취하고 놋은 돌에서 녹여 얻느니라. 그분은 흑암의 끝을 두시고 모든 온전함을 찾아내시나니 흑암의 돌과 사망의 그림자라. 홍수가 머물고 있던 곳에서 터져나오니 발을 잊어버린 물이라. 그 물이 말랐고 그 물이 사람들로부터 멀리 빠져나갔더라. 땅으로 말하자면 그곳에서 빵이 나오나 그 밑에는 불처럼 솟구침이 있으며 땅의 돌들은 사파이어가 나는 곳이며 그곳에는 사금도 있느니라. 어떤 새도 모르며 독수리의 눈도 보지 못한 길이 거기에 있으니 사자의 새끼들도 그 길을 밟지 못하였고 사나운 사자도 그 길로 지나가지 못하였느니라. 그분은 바위에 손을 대시고 산들을 그 뿌리까지 뒤엎으셨으며 그분은 바위 사이에서 강들을 파시며 그의 눈은 모든 보물을 보시는도다. 그분은 큰 물들이 넘치지 못하게 붙들어 매시며 감추어진 것을 빛으로 가져오시는도다. 그러나 지혜는 어디서 찾을 것이며 명철이 있는 곳은 어디인가. 사람은 그의 값을 알지 못하며 산자들의 땅에서도 찾을 수 없도다. 그 깊은 물이 말하기를 그것은 내 안에 없도다 하고 또 바다도 말하기를 그것은 내게 없도다 하는도다. 그것은 금을 주고도 얻을 수 없으며 은을 달아주어도 그 값을 치를 수 없도다. 그것은 오피르 금이나 진귀한 얼룩만어나 사파이어로도 값을 정할 수 없도다. 금과 수정도 그것과 같을 수 없으며 정금 장식으로도 그것과 바꿀 수 없도다. 산호나 진주도 말할 필요가 없으니 이는 지혜의 값이 루비들보다 더 나감이라. 에디오피아인의 항옥도 그것과 같지 않으며 순금으로도 값을 정할 수 없도다. 그러므로 지혜는 어디서 오는가? 명철이 있는 곳은 어디인가? 그것은 모든 살아있는 것의 눈으로부터 숨겨졌으며 공중의 새들로부터 닫혀 있도다. 멸망과 사망이 말하기를 우리가 우리의 귀로 그 명성을 들었노라 하느니라. 하나님은 그 길을 이해하시며 그 처소도 아시느니라. 이는 그가 땅의 끝까지 살피시며 온 하늘 아래를 보사 바람의 무게를 다시며 물을 달아 무게를 재심이라. 그가 비를 위하여 규칙을 만드시고 천등의 번개를 위하여 길을 정하셨을 때 그가 지혜를 보시고 선포하셨으며 그가 그것을 예비하셨고 정녕 찾아내셨도다. 또 사람에게 말씀하시기를 보라, 주를 두려워함이 곧 지혜요 악에서 떠나는 것이 명철이니라 하셨느니라 하더라. 아멘.